산청 동의보감촌 체험과 테마 총정리 시작하겠습니다. 여행 계획 중이라면 저장하고 나중에 꼭 가보세요. 지리산 자락에 자리 잡은 국내 최초의 한방 테마 관광지로 우리 전통 의학의 가치를 체험하고 건강하게 힐링할 수 있는 곳이며 남녀노소 누구나 한의학을 쉽고 재미있게 체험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. 주요 시설은 엑스포 주제관, 한의학 박물관, 한방기체험장, 한방테마공원, 동의본가, 한방자연휴양림, 산청약초관, 허준순례길, 치유의숲, 한방미로공원 등이 있으며 한방테마공원은 우주삼라만상을 구성하는 5가지 요소인 나무, 불, 흙, 광물, 물을 주제로 한 공간으로 친환경적으로 조성되어 산책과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주차 공간은 전용 주차장과 무릉교 앞에 주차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니 편안한 곳에 주차하면 됩니다. 동의보감촌 숙박시설로 산청한방가족호텔, 동의보감 다산콘도, 한방자연휴양림 내 숙박시설 등이 있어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. 다음 여행지도 궁금하다면 팔로우하고 편하게 보세요.